예, 안녕하세요. 장인태입니다. 예, 즐거운 토요일 날 오후, 즐거운 토요일 오후에 제가 이렇게 또 브이로그를 한 편 찍은, 찍은 거는 오늘 저녁 여덟 시 방송을 못 할 것 같습니다. 음, 속초에서 친구가 음, 오리지널 야생 토종닭하고 문어, 문어 칠 킬로그램짜리, 그 다음에 전복 한 이십 마리, 어, 장모님하고 먹으라고, 날씨 더운데 먹으라고 이렇게 보내줬어요. 그래서 이거 오늘 아니, 못 먹으면은 안 된다고, 그래서 싱싱할 때 아까 좀 전에 한 네 시로 오토바이 택배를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먹고 저녁 음악 방송을 합니다. 내일 새벽 음, 음악 방송을 할 거고요. 또 먹는 거 또 잠, 잠시 또 찍어드리기도 그렇고 해서 장모님도 간만에 또 오셨거든요. 저희 집에 이거 먹자고. 이제 또 보내준 성의가 있으니까 속초 친구가. 그래서 음, 본의 아니게 이렇게 또 어저께 또 좀 기운도 좀 빼고 요즘 또 피곤해서 그런지 얼굴이 좀 피곤해 보인다고 제가 그래서 속초에서 그냥 허락도 없이 막 보내가지고 아유 이렇게 또 먹게 됐습니다. 아유, 문어가 아까 씻는데 무진장 크더라고요. 아, 아직까지 발판이 살아 있어가지고 막 달라붙는데 요거 해서 해신탕이라고 그러죠. 토종닭까지 해서 전복까지 이렇게 보내줬어요. 하여튼간 이거 먹고 기운 내서 하라고. 아이, 너무 고맙습니다. 이거 방분들한테 약속을 지켰어야 되는데 음, 본의 아니게 오늘 저녁 여덟 시 방송은 못할 것 같아요. 못하고 그 대신 새벽 음악방송 한 시 반, 새벽에 한 시 반에는 제가, 음, 방송을 할 거고요. 이거 먹고 좀 장모님이랑 같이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고 그래야겠습니다. 정말 미안합니다. 미안하고요. 음, 네, 여러분들한테, 방분들한테 문어 들어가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, 이게 또 인터넷에 찾아보고 또 찾아뵀더니 오 분에서 칠 분 사이에만 삶으라 그러더라고요. 팔팔 끓는 물에 다리서부터. 그래서 그것까지 넣는 모습, 그 다음에 이따가 먹는 모습 해서 다 익으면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정말 미안하고요. 음, 방분들, 일단 제가, 어, 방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신 그 사랑 잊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가겠습니다. 하여튼 저 이렇게 맛있는 거 보내준 속초 명진아 고맙고 방분들 고맙습니다. 일단, 음, 다리 투, 투여하겠습니다. 문어 칠 킬로그램짜리. 여보 잠시, 음, 잡고 있어. 이렇게 들어. 보, 보여줘. 다리만 이렇게. 음, 잠시만요.
아유, 어휴, 이거 봐보세요. 어휴, 이거 봐보세요. 다 보여? 어휴, 미안합니다. 사랑하고요. 예, 투하, 투하하겠습니다. 다리서부터. 칠 분간 삶으래요. 지금 타이머 스톱워치 워치 누르겠습니다.
옆에를 옆에 이거를 누르면 되지.
잠시요. 시작. 워치 눌렀어요. 딱 칠 분간만 저 크니까 음, 삼 킬로그램짜리는 삼 킬로그램짜리는 한 오 분에서만 삶으면 되는데, 음, 또 칠 킬로그램짜리를 한 칠 분 음, 삶는 것까지 보여드리고, 저는 이만, 음, 이제 요거 먼저 끓여놓고 전복 넣고 이제 토종닭 하고 마늘하고 대추, 그다음에 뭐 한약재 좀 넣어야죠. 벌나무도 좀 넣고 조금씩 우리 서정숙님이 보내준 겨울살이도 좀 넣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해서 먹겠습니다. 하여튼간 사랑하고요. 고맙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따 새벽 한 시 반에, 한 시 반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